안녕하세요. 고귀하시고 위대하신 시청자 여러분, 삐딱시선 공간부장입니다. 오늘은 이상한 나라의 이오리와 벚꽃축제의 빌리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주관이 많이 들어간 리뷰이니 참고만 해주셨으면 합니다. 오늘은 두 개의 캐릭터를 간단하게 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한 나라의 이오리와 벚꽃축제의 빌리는 쓰임새가 확실하지만 무조건 뽑으라고 이야기는 드릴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과거의 두 캐릭은 미션만 진행하면 무료로 제공이 되었던 파이터입니다. 언제 무료로 제공될지 모르기 때문에 캐릭터를 선택하실 때 감안해 주셨으면 합니다. 자, 우선 이상한 나라의 이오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트가 53, 리더 스킬이 이상한 나라의 파이터 공격력이 55% 증가입니다. 코스트와 리더 스킬을 보면 굉장히 좋죠. 사용처가 보입니다. 무트전 마이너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코스트 사용 여부가 54 이하로 나올 때가 있습니다. 코스트 54 이하 파이터들은 리더 스킬이 좋은 파이터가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이상한 나라의 이오리는 공격력 55% 증가입니다. 스킬은 3번, 1번, 2번으로 잘 연결이 되고 초필까지 이어집니다. 빠르게 적을 제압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무트전 마이너에서 코스트가 낮을 때 굉장히 쓸모가 있는 파이터입니다. 그 외에는 모험대전 팀 릴레이 던전에서는 사용은 할 수 있지만 능력치가 많이 떨어집니다. 자, 무트전 마이너 코스트가 낮을 때 A급 파이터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입니다. 자, 벚꽃축제의 빌리입니다. 파이터 자체로는 쓸 곳이 마땅히 없습니다. 하지만 스트라이커로서는 능력은 최상입니다. 파워게이지 한 칸 정도를 즉시 충전을 해줍니다. 타임어택 챌린지, 스토리, 에픽퀘스트에 필수로 필요한 스트라이커입니다. 그 외 분야에서는 능력치가 애매합니다. 스트라이커 한 분야에서만큼은 탑급입니다. 벚꽃축제에 빌리가 있느냐 없느냐가 타임어택 등급을 바꿉니다. 루비 보상에 영향을 줄 수 있는 파이터입니다. 그 외 분야는 통상캐 넘버링 파이터와 능력 차이가 크게 없기 때문에 스트라이커 전문 파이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한 나라의 이오리와 벚꽃축제의 빌리 파이터 정리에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